가지 말아야 할 땅으로 가는 경우가 우리도 있습니다. 인생의 목마름을 해소하기 위해서 물을 마셨는데 구정물을 마신 것입니다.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오늘 이 다윗의 심정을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. 너무나 민망하고 수치스럽고 부끄러워요. 괴롭습니다. 지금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. 자존심 다 팽개치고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살아남아야만 했던 시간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. 가장 수치스러운 상황입니다. 내 자존심이 바닥을 치는 시간입니다. 한없이 불쌍해진 시간입니다. 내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살아남아야 하는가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할 정도로 너무나 비참하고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자존심 상하는 상황들을 우리가 지나가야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. 그러나 다윗은 미친 척을 할지언정 이 시간을 지나가야 했어요. 왜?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다시 찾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먼 훗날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울 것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이 상황은 내 자존심 다 무너지고 수치스럽지만 지나가야 하는 시간이었던 것입니다. 지금 다윗은 원수 앞에서 침을 흘리며 미친 척을 하는 너무 수치스러운 시간이었지만 그 수치를 가슴에 안고 목숨을 보존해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.